네, 오늘 첫 번째 이야기 주제는 대구 행복페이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대구의 지역화폐인 대구 행복페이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대구시 안에서만 쓸 수 있는 모바일 앱 기반 선불카드, 다른 어떤 체크카드도 따라오지 못하는 총 10%의 할인율을 45만 원만 충전을 해도 50만 원을 주니 앉아서 5만 원을 벌 수 있는
세액 공제 혜택도 행복페이 공제율은 무려 30%, 현금 체크카드 사용세액 공제율과 똑같습니다.
행복페이가 지역 내 영세 사업장, 가맹점에서 이용된 금액이 전체의 76.2% 지역 경제의 활성화에 효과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의 지역화폐인 대구 행복페이가 지난 6월 출시된 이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기자, 앞에 있는 게 뭡니까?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이거는 달수라고 하는데요. 달구벌 수달, 그러니까 대구에 살고 있는 수달입니다. 혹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달수가 그려진 카드를 주위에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바로 대구시가 지난 6월 3일 공식 출범시킨 대구행복페이 카드입니다.
네, 저는 아직 발급을 하지 못했는데 이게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사회자께서 예, 아직 대구행복페이 카드가 없으신가요?
어떻게? 예, 아직 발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어떻게 발급받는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영업사원은 아니시죠?
<laughs> 아닙니다.
<laughs> 네.
예, 만 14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신분증을 들고 대구은행 영업점에 가면은 무료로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발급받는데 채 5분이 걸리지 않을 정도로 간편한데요. 이 행복페이 카드는 대구광역시가 발행하고 대구시 안에서만 쓸 수 있는 모바일 앱 기반 선불카드입니다. 아무래도 지역 화폐다 보니까 그 지역은행인 대구은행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네, 저번에 우리 긴급생계자금 사용해 보셔서 이제 좀 익숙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사용처는 대구 시내에 있는 카드 단말기가 설치된 가맹점이라면 어디서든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카드 뒷면에 MS 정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을 읽어서 신용카드처럼 긁어서 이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다만 대구페이라는 이름처럼 대구광역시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이나 백화점, 대형마트, 유흥, 또 사행성 업종 이런 일부 업종들은 좀 제한되기는 합니다.
근데 제가 갖고 있는 뭐 체크카드 이런 것들하고 좀 비슷할 것 같은데 행복 그 페이를 만들면 저한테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네. 네, 다른 어떤 체크카드도 따라오지 못하는 큰 할인율이 이제 대구행복페이 카드만의 큰 장점인데요. 현재 대구시는 지난 6월부터 오는 연말까지 행복페이 카드를 구매하거나 충전 시 총 10%의 할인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총액 한도는 월 50만 원인데요. 이거를 조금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그러니까 50만 원을 충전하면은 그 10% 금액인 5만 원을 돌려주는 겁니다. 이걸 반대로 설명을 하면 45만 원만 충전을 해도 5만 원을 얹어서 50만 원을 주니 앉아서 5만 원을 벌 수 있는 셈인데요.
예.
당초 시는 9월까지만 이 할인율을 적용하기로 했는데 참여 열기가 뜨겁다 보니 올해 연말까지 이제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카드는요, 세액공제 혜택도 빵빵합니다.
네.
그 직장인분들은 특히 절세 하시려면 연말에 그 연말정산 때 소득공제 잘 받으셔야 하잖아요.
네.
행복페이 공제율은 무려 30%입니다. 현금 체크카드 사용세 공제율과 똑같습니다. 이 카드처럼 편리하게 쓰시면서도 체크카드는 주지 않는 할인도 받고 또 신용카드보다 훨씬 더 많은 세액 공제율도 챙기니 일석이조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원래 좀 좋은 게 소리 소문 없이 퍼지지 않습니까? 저한테는 아직 귀에 안 들어왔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용했는지가 궁금합니다. 어떻습니까?
네, 대구시에 확인을 해봤는데요. 7월 2일 기준 누적 충전 금액은 582억 7,500만 원 정도가 됐고요. 이 건수로는 11만 3,100건이 넘어섰습니다. 예, 금액 가운데 6월 한 달 동안 결제된 금액은 모두 207억 7,900만 원을 넘어섰고 건수로는 74만 5,400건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하루 평균으로 따져보면 3,700건이 넘고 금액으로는 19억 4,200만 원이 넘게 충전됐고 또 2만 6,622건 또 7억 4,213만 원이 결제가 됐습니다. 금액과 결제 건수를 단순 대입해 보면요, 551만 원을 충전해서 2만 7천 원을 사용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네.
네.
시민분들께서 일단 충전은 많이 해놓으시고 요즘 또 코로나19 때문에 경기도 침체가 되고 또 주머니 사정도 좀 가벼워지시니까 좀 허리띠를 졸라 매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아직 사용은 많이 안 하신 것 같은데요. 대구 행복페이의 사용처를 분석해보니 3억 원 이하의 영세 음식점에서 가장 많이 사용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 업종별로도 좀 세부적으로 분석을 해보면요, 그 음식점과 정육 또 농축수산점에서 32%가 넘게 이제 사용이 돼서 1위를 차지했고요. 병의원과 약국이 17.9%, 슈퍼마켓과 편의점이 14%, 학원이나 교육 여기 한 10.5% 정도 됩니다. 이게 이제 주로 이 사용처가 되겠고요.
그렇죠. 네.
지역별로는 달서구가 뭐 한 25% 정도로 가장 많았고 수성구, 북구, 동구, 중구, 달성군, 서구, 남구 이런 순으로 많았습니다.
네.
연령대별 그 카드 발급 건수는 이 40에서 50대가 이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구시는 이제 행복페이가 지역 내 영세 사업장, 그러니까 영세 이제 가맹점에서 이용된 금액이 전체의 76.2% 정도가 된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고, 이게 실제로도 지역 경제의 활성화에 효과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계속 조금 늘려나가겠다는 방침인데요. 이게 시는 또 이런 영세 중소업자들에게 카드 수수료 같은 것들도 행복페이로 결제를 할 경우에는 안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업주분들, 또 자영업자분들도 전혀 이게 손해볼 장사가 아닌 거죠. 그래서 시는 올해 연말까지 할인율 10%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이제 발행 규모도 원래는 1,000억이었는데 3,000억으로 상향 조정하고 매월 적정 수준인 400억에서 500억 원 정도로 유지할 방침입니다.
네, 요즘 각 전국의 지역별로 화폐, 지역 화폐가 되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대구의 이 행복페이는 다른 지역 페이와 어떤 좀 차이가 있을까요?
우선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이 지역 화폐라는 것이 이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지역 안에서만 통용을 하는 대안 화폐라는 점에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지방자치단체가 그 시군별로 발행하는 지역 화폐는 부산의 경우 동백전, 인천의 이음, 그다음에 세종시의 여민전, 충북 음성군의 음성행복페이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시적 10% 할인 이벤트 이후 6에서 10% 정도의 할인율을 적용해 주는 것은 좀 비슷한 점입니다.
어떤 정책이라고 완벽한 정책이겠습니까? 손바닥도 양면이 있는데 그죠? 지금 좋은 점을 봤다면 나쁜 점도 있을 것 같아요. 대구 행복페이의 단점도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대구은행에서만 발급이 가능한데요. 이게 대구행복페이가 지역화폐이고 또 대구는 워낙에 대구은행 영업점들이 많다 보니까 크게 불편하지 않으리라고 예상하실 수도 있지만 꼭 이제 대구 시민이 아니더라도 대구에 살고 계신 다른 주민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거래 은행이 대구은행이 아닐 수가 있고 또 대구 시민분들 중에서도 주거래 은행이 대구은행이 아니신 분들이 계신데 아무래도 이제 대구은행에서만 발급이 가능하니 조금 불편한 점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지역화폐인 부산 동백전을 봐도 부산 지역의 주요 은행이 지역은행인 부산은행 그리고 또 하나은행에서도 발급이 가능한 걸 비교해보면 상대적으로 조금은 제한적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카드 발급은 대구은행 영업점에서 하고 또 이후에 연말정산을 위한 카드 등록이나 충전, 잔액 확인 등은 대구은행 그 금융 플랫폼 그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요. IM샵을 설치해서 확인을 해야 하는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IM샵이 그 지난해 대구은행이 대대적으로 만든 앱인데 대구은행 측에서는 대구 행복페이와 연동해서 또 이용자를 늘리고 싶어하는 그런 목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IM샵 설치를 해야만 행복페이 카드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앱 설치 조건이 휴대전화 본인 인증이 필수라서 이 본인 명의의 휴대전화가 아닌 사람의 경우 충전이나 잔액 확인을 할 수 없는 그런 불편함이 또 있습니다.
또 행복페이 카드는 사용할 때마다 문자로 그 사용 금액, 잔액 등을 따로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딱 그런 경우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과거 이제 가족들 간 그 결합 할인 통신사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네네.
그때 이제 통신사 직원분께서 아드님이 휴대폰 사용이 가장 많으니 할머님 명의로 이거를 휴대폰을 쓰면은 할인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제 폰이 할머니 명의입니다.
아, 네.
그래서 IM샵을 설치를 하려고 봤더니 본인 인증, 제 명의가 아니니까 본인 인증이 안 되고, 그러려면 이제 이거를 항상 잔액 확인이나 충전을 하려면 대구은행 영업장만을 찾아야 되는데, 저도 이게 이것저것 하다 보면 바쁘잖아요. 또 은행은 또 4시에 문을 닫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당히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네.
또 그 하나 더 있는데요. 그 대구 행복페이 카드는 IC 칩이 따로 없고 그 마그네틱 띠만 있어서 일부 그 업소에서 결제가 안 되는 경우가 이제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택시 이용 때도 사용이 가능한데 이 많은 택시에서 이 카드로 결제를 했을 때 결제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대구 행복페이가 어려움을 겪는 시민과 또 소상공인에게 희망이 되고 또 지역 경제의 활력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운영상 발생하는 여러 문제점은 향후 구성될 대구사랑 상품권 운영위원회 협의 조정을 통해서 사업의 내실화를 기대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